선생님, 사랑해요. 선생님, 사랑해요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선생님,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스승의 날 축하해요. 스승의 날 축하해요.
목사님, 전도사님, 장로님, 권사님, 집사님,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스승의 은혜 감사드립니다.
그동안 저희를 위해 영적으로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그 은혜에 보답하는 저희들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교회에서도 이제 각 기관마다 고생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코로나19로 인해 안 좋은 상황이고 힘든 상황인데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 주셔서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모든 분들께서 저희를 위해서 항상 힘써 주셔서 감사합니다.
또한 저희 부장 선생님들과 각 부서별 선생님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이제 2020년 한 해 동안 건강하시고 좋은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.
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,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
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